형님 오셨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사내 셋이 목숨 걸고 게임을 했는데 끝은 봐야지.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지난 시간 형사와 깡패가 한 팀이 되어 공조하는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쁜 놈 둘이 더 나쁜 놈 하나를 잡는 거지.
연쇄살인범의 안위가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그는 누구 손에 들어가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 주민 시작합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형사 새끼를 어떻게 믿습니까?
깡패 새끼를 어떻게 믿습니까?
같이 일은 하지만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경찰과 깡패.
장동수가 범인 몽따주, 범행 차량 다 갖고 있어요.
몽따주 하나 가지고 사람 못 찾아.
야, 맨 땅에 헤딩시키는 건 장동수한테 맡기고 조폭 새끼들은 일 끝나면 싹 잡아 쳐넣으면 되고.
결국엔 우리가 잡을 수밖에 없어.
일을 시작하기 전 오성에게 은밀한 지시를 내리는 동수. 이곳은 호텔의 스위트룸인데 원래 바닥에 화이트타일 문양이 야광이었다고 합니다. 생각지도 않게 얻어걸린 세팅이어서 완전 대만족했다고 하네요. 동수의 명을 받아 부하들이 찾아낸 경호의 칼로 상도를 죽여버린 오성.
뒷북만 울리는 무능 경찰. 하다하다 조폭 두 번까지 죽었어.
화가 많이 난 형사 과장의 눈치를 보는 이 연기는 유승목 배우가 설정한 연기의 디테일입니다. 촬영 전에 감독에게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는 말을 하니까 듣기만 해도 웃겨서 마음껏 하라고 했다고 하네요.
나가서 썩은 개똥이라도 좋으니까 좀 물고 와라 좀.
완전 골 때린 일 생겼어.
허상도를 죽인 칼에서 발견된 다른 피해자들의 DNA.
한 놈이 다 죽였단 소리잖아.
야, 장동수! 너지? 너지?
하지만 아무리 벌크업을 했어도 동석이 형에게 타격을 입힐 순 없죠. 이 장면을 찍으면서 한 벌밖에 없는 가죽 자켓을 찢어버리는 바람에 급하게 기워가며 촬영했다고 합니다. 이후로 똑같은 옷을 한 벌 더 구해야 했다고 하네요.
아, 이 또라이 새끼 또 왔네. 아, 누구긴 형님 직원이지.
아주 경찰하고 깡패 새끼하고 잘하는 짓이다. 씨.
너는 뭐 경찰 아니고?
이 장면 이후 마동석 배우가
아, 이 비싼 스탠드를 들고 지랄 연병을 떨고 하는
이런 애드립을 했지만 삭제했습니다.
동일범에 의한 연쇄살인으로 밝혀진 가운데
살인사건 피해자들의 DNA가 나왔습니다.
고시원에서 뉴스를 본 경호는 어이가 없는데요.
저건 내가 한 게 아닌데.
동수가 상도의 장례식장에 있을 때 경호 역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누구?
그리고 문식에게 쪽지를 하나 건네는데 이 글씨는 소품팀의 스텝이 쓴 글이라고 합니다. 연쇄살인으로 사건이 전환되고 광수대가 나서자 발등에 불 떨어진 태석, 동수를 불러 함께 경호의 차를 뒤집니다.
하나 나온 것 같아.
핸들 커버에 묻은 핏자국을 발견한 순간 경호의 쪽지를 보고 동수를 치러 온 상도파, 조폭 싸움에 끼어들어 함께 싸우게 된 경찰 태석입니다. 헐리우드나 유럽에서는 볼 수 없는 한국 영화 특유의 타격감. 이 액션 씬에서도 해외 관객들의 탄성이 연달아 터졌다고 하네요. 함께 싸우며 피어나게 된 브로맨스? 동수를 돕다가 그만 살인을 하게 된 태석입니다.
너 빨리 가. 내가 정리할 거니까.
동수는 본인이 짓고 있는 건물 부지에 시신을 파묻어 버립니다.
피해자가 나름 잘 나가는 벤처기업 사장이랍니다.
다음날 연쇄살인 사건 수사는 광수대에게 뺏기고 납치 사건 수사로 밀려난 태석.
왜 자꾸 장소를 바꿔요? 진짜 살아있기는 해요?
마지막입니다. 월명동 제1분식으로 오세요. 지금 바로.
그런데 납치범 목소리가 그새 사람을 하나 또 죽이고 차도 피해자의 아우디로 갈아타고 그 피해자의 가족에게 돈까지 요구하는 경호. 옥상에서 범인을 발견하고 그를 쫓기 시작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
김성규 배우 잘 뛰는 건 킹덤에서 이미 증명된 것 같은데요. 이날 김성규 배우는 맨날 밤에만 찍다가 정말 오랜만에 밝은 곳에 나와 여러 사람들과 촬영을 하는 게 신나서 더 빨리 뛰어다녔다고 하네요. 그에 반해 느려터진 형사들. 김무열 배우는 무릎이 아직 낫지 않아서 뛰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눈앞에서 납치범을 놓쳐버린 형사들.
혼자 와서 밥 먹으면서 가방 하나만 맡아달라 그러더라고요.
떡볶이집 사장 역은 배우이자 연출가인 고 박광정 배우의 부인이자 동료 연극 배우인 최선영 배우입니다.
아! 소주도 일병 마셨어요. 참이슬.
소주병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서 그 병을 찾는 게 말이 되나? 일단 한번 찾아보는 형사들. 이곳은 실제 병을 재활용하는 백광공병이란 회사입니다. 이분들은 연기자가 아닌 실제 이곳에서 일하는 분들입니다.
좀 이상한 지문이 나왔어. 근데 네가 준 핸들 커버에서도 그런 게 나왔거든?
감식반에서 찾아낸 살인범 K의 흔적.
안 들어온 지 한 서너 달 넘었어요.
태석은 경호의 집 주소를 찾아가 봅니다.
근데 또 교회는 또 얼마나 열심히 다니는데 바른 생활 사나이에서 바른 생활 사나이.
경호의 방에 꽂혀있는 성경과 어려워 보이는 책들. 이 책들은 시나리오 단계부터 대본에 설정해 놨다고 하는데요. 김성규 배우는 살인범 K가 대체 어떤 책을 읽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대본에 쓰여있는 이 책들을 실제로 몇 권 사서 읽어봤다고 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잘 읽히진 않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발견한 강경호의 사진. 동수가 그린 몽타주의 그놈입니다. 한편 웬 듣보에게 칼 맞고 안 좋아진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 영업을 시작하는 동수.
아따, 그렇게 싸게 줘도 되겠는가, 장 사장.
준다고 넙죽넙죽 다 받아 처먹어도 될라나 모르겠네. 다들 몸 조심해.
어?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 빨간 팬티 아저씨? 살인의 추억의 원작인 연극 날 보러 와요에서 모든 용의자 역을 맡아서 했던 류태오 배우입니다.
그만하시고 식사하세요.
그래요. 그만하시는 게.
너 상도한테 부주 엄청 했다며? 나 죽어도 좀 많이 해줘. 어? <laughs>
아이고, 그만하라고 할 때 그만하시지.
아니, 동생이 형님들 생각해가지고 챙겨준다는데 왜 자꾸. 식사들 하세요, 식사들.
한창 영업 중인 동수에게 전화를 해 확인하는 태석.
마지막입니다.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요.
이 목소리는 잊을 수가 없죠. 누군지 알아냈으니 이제 잡으면 되겠네요.
장동수 사건 이후로 이 지역으로 숨어들은 겁니다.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이 새끼? 형님이 네 친구야?
양아치 새끼가 이.
형사와 조폭, 삐긋거릴 수밖에 없는 조합이죠. 사실 이 장면은 장동수의 스케일을 보여주기 위해 풀빌라를 통으로 쓴다는 설정이었는데 제작비 여건상 풀빌라는 삭제했다고 합니다.
한 배를 탔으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야, 가자!
언제나 먹히는 조폭 영화의 전형적인 클리셰. 너무 멋있잖아요. 조폭과 경찰이 강경호를 찾아 나섭니다.
이 새끼를 무조건 잡는다.
학생, 아, 이거 가져가. 공부 열심히 해.
이웃사람에서와 마찬가지로 여학생에겐 약한 동석이 형.
고학생이야? 너도 이거 한번 읽어봐라. 필요하면 전화하고.
야, 학생! 아무거나 막 받고 그러면 안 되고. 야, 이씨 깡패야.
아저씨가 더 깡패 같으신데요?
어? 지금 우리 학교는에 나왔던 이은샘 배우.
아니라고, 씨. 아씨, 쟤는 존나 내 스타일이야.
명찰을 보면 배우의 실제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버스에 탄 여고생 뒤로 보이는 강경호. 솔직히 전 극장에서 처음 볼 땐 눈치 못 챘습니다.
달라도!
진짜 내가 아주 X발을 모르겠다.
니들이나 잘해, 이 새끼야.
이젠 서로 술도 따라줄 정도로 친해졌네요.
아주 그냥 개나 소나 형님이야, 이 새끼야. 까부지 말고 한 잔 마셔.
아무리 벌크업을 했어도 그 아무리 꼴통 형사라도 동석이 형이 술을 따라주면 몸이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야, 고개 돌린 거 아니야.
칸에서는 이 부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서 아무도 웃지 않았다고 하네요.
숨진 박모양은 학교를 마치고 혼자 귀가를 하던 중
그때 뉴스에서 나오는 새로운 살인사건. 사건 현장에 보이는 우산이 아까 그 여고생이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성아.
튀어나와!
32번 버스 노선 따라 다시 싹 뒤져.
304호인데?
고시원 앞에서 잠복을 시작한 경찰과 깡패들. 그새 차를 바꿔 타고 등장한 경호는 잠복을 눈치채고 튑니다.
반갑다, 이 새끼야.
그렇게 시작된 car chasing. 이 씬만 대전에서 8일가량 찍었다고 하는데요. 대전의 골목길에서 촬영하고 난 후 차 안의 인물컷은 세트에서 따로 촬영한 분량을 편집해 씬을 구성했습니다. 실제 사건의 배경인 2005년식 차를 구해서 촬영했는데요. 30만 킬로를 넘게 뛰었던 노후된 차들이라 속도가 나오지 않아서 카메라 워킹과 빠른 컷 편집으로 속도감을 더했습니다. 해외의 다른 나라와 차별화된 한국적인 추격전을 만들기 위해 좁은 골목에서의 추격전으로 설정했다고 하네요. 쫓고 쫓기는 추격전의 끝은?
저기요, 저기. 야, 이 새끼야!
결국 오성마저 당하고 맙니다. 핏자국이 향한 곳은 팡팡 노래방. 이곳은 실제 팡팡 노래 연습장 신이문 점입니다. 다소 좁아 보이는 건 동석이 형 때문이겠죠. 눈물을 흘리며 노래 부르는 손님들, 방 안에 화장실에 숨어있는 강경호. 문을 열고 들어오겠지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동석이 형은 문을 그냥 열지 않습니다. 칸에서 엄청난 환호가 터진 장면입니다. 휘파람 불고 박수치고 막 관객석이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장면은 더미를 만들어 실제로 때렸습니다. 이게 진짜 사람이었다면 죽었겠죠? 무슨 껍데기만 남은 것 마냥 질질 끌려가는 경호.
휴게소는 안 가나? 배고픈데.
아, 왜 맞을 말을 골라 하지? 이때부터 많은 관객들이 살인범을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다 이런 놈을 건드렸는지 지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지 웃고 있네요.
재밌네. 너하고 내가 뭐가 달라?
생긴 거 보면 몰라? 너 꽃감 좋아하냐? 내가 너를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명절 꽃감 돌리듯이 돌릴 거야.
이 칼은 원래 톱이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칼을 구할 수가 없어서 톱을 현장에서 갈아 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삶과 죽음이 내 손 안에 다 들어와 있는 이 순간.
아, 이게 뭐라는 거야? 이 대사들은 감독이 그냥 생각한 게 아니고 많은 연쇄살인범에 대해 조사해서 그들이 실제로 했던 말을 토대로 썼다고 하네요. 그 순간 동수를 치워버리며 밀고 들어온 태석. 벌써 두 번째 차에 치인 동수입니다.
미안하다 이 새끼야.
그런데 동석이 형 누워있는 게 나만 귀엽나? 현장에선 전혀 웃길 의도가 없었는데 이 장면에서 빵 터진 관객들도 많았다고 하네요.
반갑다 이 씨발놈아.
뭐야? 오케이, 이 새끼야.
연쇄살인범이지.
결국 경찰에게 잡혀버린 살인마 K. 그렇게 잡힌 살인범은 아주 잘 처먹으며 회복하고 있네요.
제우스파의 두목 장모 씨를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에게 쫓기는 신세가 된 동수.
이거 다 네가 했지?
아니요.
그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증거가 없는 상황.
그리고 인생의 컨셉이 뭐냐?
인생 컨셉 잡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냥 살다 보니 그냥 사는 거지. 그리고 이 사진 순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제가 사형 선고를 받는다고 해도 저 어차피 안 죽잖아요.
이 장면 이후 대사가 더 있었는데 삭제됐습니다.
1997년 이후로 사형수들 아무도 안 죽고 다 살아있는데.
검사와 경찰을 아주 가지고 놀고 있는 경호입니다.
피고인의 범행 도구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본 검사는 피고인 강경호가 휘두른 이 칼의 피해자이자 본 사건의 목격자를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역대급 증인 등장. 감독은 뒷모습을 보여주며 증인이 누구인지 모르게 등장시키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뭐 그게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 재판 전 동수를 찾은 태석.
놈아, 내가 잡아 죽일 때 냅뒀어야지.
어우, 명존세.
자수해라.
네가 허상도 죽였지.
그래, 내가 죽였다.
동수가 보험을 든 것처럼 태석 역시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결국 증인으로 출석한 동수.
내가 저 새끼한테 칼 찔린 다음에 직접 잡아 죽이려고 만든 몽따주입니다.
증인의 증거는 법적 근거는 물론이고 지극히 개인적이고 자의적인 그림 한 장일 뿐입니다.
이 사람 국선 아닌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죠? 얄밉게? 국선 변호사 형님 보고 싶네요.
제가 국선 변호하면 얼마 받는지 아세요? 30만 원 받아 30만
뭐 증거? 증거 내가 보여드릴게.
면적이 넓어서 문신 그리는데 오래 걸렸겠네요. 작은 사채업자 시절 팔에만 했던 문신이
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
이제 온 몸을 뒤덮었네요. 동수의 몸과 손에 남아있는 칼침의 흔적, 그리고 경호의 몸에도 동수가 찌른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저 새끼가 쓴 겁니다.
경호가 문식에게 건넸던 봉투에서 누군가라는 단어를 찢어냈습니다. 경호는 이제 빼박 사형 선고를 받게 되고 태석은 진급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뭐합니까? 강경호 말대로 어차피 안 죽을 텐데. 그럴 줄 알고 경호가 수감된 교도소에 형님이 오셨습니다.
형님 오셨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이곳은 익산의 교도소 세트장입니다. 이전에 드라마 나쁜 녀석들에서의 이미지가 남아있어서 마동석 배우가 일반 죄수복을 입으면 너무 귀여워지기 때문에 영화적으로 80년대 이전에 수감자가 입던 의상으로 설정했습니다. 쓱 책을 덮는 손에서 당황한 기색이 느껴지는데요.
조건이 있어. 그 새끼랑 같은 감옥에 넣어준다고 약속해.
언제나 웃기고 싶어하는 유쾌한 동석이 형님.
약속해.
이런 애드립을 하기도 했지만 당연히 쓰이진 않았습니다. 밧줄을 들고 경호를 찾아간 동수.
사내 셋이 목숨 걸고 게임을 했는데 끝은 봐야지.
칸에 출품한 버전에는 이 장면 이후 이런 대사들이 더 있었습니다.
날 이렇게 만든 놈을 죽이고 싶었어. 근데 그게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그러니 어떡해. 아무나 다 죽이는 수밖에.
그래, 넌 아무나 죽였고 난 필요한 놈만 죽였지. 그러니까 너 같은 새끼는 나 같은 놈이 죽여줘야 돼. 지옥에서 만나자.
그리고 밧줄로 이 살인마를 매달아 버리는 장면까지 있었는데 감독은 잔인한 걸 싫어해서 결국 개봉 전에 삭제했습니다. 아, 이건 정말 아쉬운데요. 저 살인마 새끼 밧줄에 매달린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컷을 많이 드러내고 나니 시간이 좀 남아서 이런 엔딩 크레딧을 제작해 추가해 넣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태석이 출소하는 동수를 기다렸다 만나는 에필로그도 찍었는데 삭제했다고 하네요.
야, 너 등소평이라고 알지? 중국 주석. 그 양반이 그런 말을 했어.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
근데 우리 장 사장님은 고양이보단 곰이지, 곰.
뭐든 쥐만 잘 잡으면 되지, 이 새끼야.
에필로그가 있었다면 악인전 팬들이 후속편을 기다릴 텐데요. 사실 감독의 머릿속에 어렴풋이 후속편의 스토리라인을 잡아두고 있다고 하네요. 조심스럽게 후속편을 기다려봅니다. 조폭 보스와 강력계 형사, 그리고 연쇄살인마의 숨막히는 혈전, 악인전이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센터장도 춤추게 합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쉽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